얼음 넣어요?
얼음 넣어야 되겠죠?
이모 꽃게 키로에 얼마씩이에요? 네?
만 원.
만 원씩이요? 오, 오늘 가격 좋은데.
하셔 지금 잡아온 거예요.
이 킬로그램.
병어 키로 사만 원이면 일 킬로그램 사 먹어.
네?
만 원짜리가 없어요. 경매가 비싸게 나와요. 만 오천 원. 이렇게 좋은 건 못 사요.
이모 간재미 얼마예요?
바글바글 살아있는 꽃게 만 오천 원이야, 만 오천 원. 만 오천 원. 만 오천 원 드려, 만 오천 원. 간장게장이야, 간장게장 요거 만 원. 만 오천 원이야, 만 오천 원.
얼마예요?
만 오천 원.
그러면 삼만 원씩만 주세요.
저울은 달고 더 드려요. 네.
아이고 싱싱하다.
예, 돌아다녀요.
도망가지 마.
나와요, 나와, 나와. 아, 너무 많다. 웬만하면 내가 안 도는데 너무 많다, 언니. 그지? 자, 이만큼만 덜을게요.
이게 얼마래요? 삼만.
계시라서 그냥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.
만 원씩. 이거 다 이만 원.
엉덩이 치우라. 상이 이 킬로야.
그 소라 얼마짜리예요?
만 원.
만 원씩?
얘도 만 원. 소라들은 이제 많이 안 잡혀서 꽃게 잡으러도 다 갔어.
아.
소라 만 원이에요, 만 원 언니야. 키로.
여긴 다 먹갈치네.
응.
이건 채반에 얼마씩이에요, 이모?
이만 원, 삼만 원.
이만 원, 삼만 원씩? 서대구나.
이건 서대.
이건 얼마짜리예요, 이모?
요거 삼만 원.
한 마리에?
한 마리. 한 마리 삼만 원. 아이고, 깨끗하네. 야, 하영아, 어제 더러웠어. 아니,
이거 얼마씩이래요? 네, 안녕하세요. 이모, 이거 새우는 어떻게 팔아요?
오늘은 처음이라서 이만 원.
사 킬로그램?
아직 어, 사 킬로그램. 아직 홍보가 안 돼가지고.
네.
오늘 처음 들어왔어.
어제부터 들어오잖아요, 배가.
네, 어제부터.
그래도 오늘 여기 들어왔네, 배가.
네. 손님이 없어, 손님이.
박대도 떠리 좀 하세요. 떠리야, 떠리, 떠리. 박대지 마세요. 국산에 국산 박대, 박.
와야지 바짝바짝 뛰면 돼.
<laughs> 요거 키로에 얼마씩이에요, 이모?
이만 삼천 원.
키로에 이만 삼천 원?
응, 이게 쬐끄만 건 이만 원인데 이제 보여주는 거 요건 이만 원입니다. 이렇게.
음.
넘어갈게요.
그냥 냅둬. 아니, 뭐, 뭐, 뭐.
전어가 만 오천 원이에요. 만 오천 원. 회가 썰어드려. 전어가 만 오천 원. 오셔봐.
아, 요건 이만 원짜리. 요건 이만 삼천 원.
여기 오세요. 이렇게 갖고 이제 이렇게 이제 차이를 보면은.
아, 그래. 살짝 있네. 네, 살짝 있네.
이거 쉬워.
언니야, 나 해동주 한 잔만.
아, 그래. 발에 떠물들어 갔어?
네.
언니도 이제 들어가세요.
열 마리짜리 꽤 사이즈가 괜찮네. 이 열 마리 만 원인 거죠? 꽤 크네, 생각보다.
우리 거는 커.
그러게요.
이게 스물 두세 마리밖에 안 달려, 일 킬로그램가.
이 낙지는 어떻게 파세요?
오늘 아직은 세 마리.
세 마리 만 원? 아직은 낙지값이 좀 있죠?
아직.
병은 얼마예요?
구나, 여기도.
전쟁이 시작이구나 이제. 아, 여기다 얼음을 돈 걱정해. 삼촌아 오셔봐. 이거야 뭐 갑오징어? 얘는 얼마예요? 어떤 갑오징어 하나 얼마야?
오랜만에 해보네.